얘들아, 손 좀 더 오래 흔들어봐. 귀엽다. 은지씨.
다시 시작하는 거야?
녹화 재개입니다. 녹화 재개.
지금 과제하시는 건가요?
아니야, 아니야. 과제 아니야. 과제 아니야.
이 새끼 지금 과제한다.
아니, 과제 아니야.
간단해.
과제 아닌 게 어차피 내가 찍어야 되고, 내가 영어로 찍어야 돼.
영어, 아, 교양 과제야?
Hello 하면서, 아니야, 우리랑 교양이 거의 없어.
아, 진짜? 마치 해외 유튜버인 마냥.
그렇지.
짠나.
자, 네, 날씨가 진짜 현재 되게
나 진짜 좋은 거 같아.
저기 구름 찍어줘, 저기.
구름이 예술적이에요. 예쁘네. 예쁘다, 진짜. 이쪽도 예뻐, 이쪽도. 되게 하늘이 푸르래.
예쁘다.
자, 여기를 보시면은 저는 왜 있는지 모르는 이 다 낡아가는 건물이 있어요. 저 이 건물이 왜 있는지 아직도 모르겠어. 근데 뭔가 신비하지 않아?
저런 건 재테크용이지.
재테크용. 이곳은 백제문화제를 즐기고 있는 현장입니다. 은지씨, 어떤 기분이세요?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민정씨, 백제문화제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뭐가 좋아요?
많이 먹었어요.
구체적으로. 많이 먹었어요? 하루 먹은 칼로리 몇 칼로리 넘는다고요?
씨발 2000칼로리 넘어.
<laughs> 멋있다. 여긴 푸드코트, 뭐야, 크레페?
진짜 기절할 것 같아.
이건 뭐지? 아, 맞아. 솜사탕.
아, 설레. 어떡하냐.
민정씨, 오늘 칼로리 몇 칼로리?
아!
<laughs> 진짜 예쁘다. 야, 여기서 찍으니까 진짜 예뻐.
알아서 잘 찍어줘.
누나, 나 보내줘, 누나야.
어, 보내줄게.
거미줄.
공주에는 거미가 좀 많거든. 왠지 모르겠어. 양주는 어때?
양주는 귀뚜라미가 많아.
귀뚜라미 공주에도 많아.
개구리랑.
아! 귀여워.
야, 우리 뭔가 이러니까 좀 있어 보인다. 뒷걸음질 카메라.
바로 사진 찍어줘.
미쳤다.
내 거 예쁘게 안 나와.
미쳤다. 멋있다. 색깔이 예쁘게 나오는 각도가 있어. 헉, 사진 찍기에 열중하는 권민정 씨와 윤은지 씨입니다.
아, 대박 예뻐.
난 잘 못 찍는데 은지가 잘 찍어.
공주 밤하늘은 어떠세요, 민정 씨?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좋죠? 되게 잘 보이고 별도. 서울이 얼마나 탁했는지 알 것 같지? 되게 번쩍번쩍해가지고 나름 몽환적이고 예쁘네요. 그쵸, 민정씨?
네. 좋아요.
이거 왕관도 예쁘지 않나요?
좋아.
그리고 꽃들, 빛들이 꽃 같아. 너 오니?
아, 그거 달 앞에서 사진 찍을 걸 그래.
이따가 찍자. 빛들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잘 안 보이지만 여기 너머는, 야, 이렇게 하니까 잘 보인다. 코스모스 보이지?
네 카메라가 좋은 카메라요.
빛을 잘 잡네.
은지 말이 맞네.
이 나무가 어떤 나무 같다고요?
아바타 생명의 나무.
알지, 알지.
아바타에서 이러잖아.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다시, 다시 해줘. 그거 좀 더 앞에서 다시 해줘. 거기서, 거기서. 시작. <laughs> 백제문화제 너무 재미있어요. 부스도 되게 많고, 먹을 것도 많고, 꽃도 이렇게 예쁘고, 빛터널.
대박 예뻐.
어머.
우와, 오빠 이것 봐봐. 찍어주는 거야?
아니, 그냥 예뻐서 사람들 찍는 거 구경. 이 정도는 초상권 침해 아닐 것 같아서.
아니, 저 앞에 카메라로 찍길래. 삼각형.
야, 근데 뒤에 나무 빨간 것도 예쁘다.
어.
한번 찍어주고 물어볼까? 미쳤다, 진짜 미쳤다.
또 아까
와, 나무 위로 보이는 거 봐.
오진다, 진짜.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예쁘다. 왜 예쁘잖아.
일반 카메라가 더 잘 나와요. 너무 가까이다. 진짜 예쁘긴 하다, 근데.
응, 나 폭죽 너무 좋아. 예뻐. 거기는 소리가 안 나나벼.
민정아, 이 속도로 여기 이렇게 다다다다 뛰면 돼.
시작! 시작!
아까 너 이거 했던 것처럼 안 되니까 여기 다다다다 뛰어봐.
야, 아까 바다다다다 속도로 이렇게.
민정아, 걸어와봐.
인턴 교환, 가족 건강, 취업 뽀개기. 자, 우서영 씨 취업 힘내시고요. 우리 가족 화이팅. 어느 가을밤 부드러운 바람에 나의 숨을 보냅니다. 사랑하는 당신과 행복한 삶 후에 한날 한시에 함께 갈 수 있길. 자, 제니퍼 씨 행복하시길 바라겠고요. 광호, 민호, 성진.
제니퍼.
자, 보현, 윤현 오래 가시고요. 서강대, 경희대 각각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런데 오면 못 가, 얘들아. 그냥 못 가.
이 친구는 <laughs> 뭐가 문제일까요? 어떤 삶의 역경이 있으면 이렇게 사람이 퇴락하게 되는 걸까요?
사무실에, 아니, 그, 뭐야.
어머,
기숙사에.
회사 가게 생겼네, 민정이 내일.
조용히 해라, 진짜.
출근해야겠네.
그런 무서운 소리 하지 마세요.
구름 같아 진짜. 너머는 해바라기 맛이 보이네요. 안녕하세요. 우리 이렇게 즐거운 시간 보내고 각자의 손에 이렇게 밤빵과 밤빵 및 찹쌀떡을 이렇게 들고 헤어지게 되었는데요.
바리바리. <laughs>
공주에 오셔서 어째 좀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나요? 뭐가 제일 좋았어요?
칼국수.
칼국수.
밤빵.
밤빵 맛있어요. 밤빵 맛있어요. 은지는?
나도 칼국수.
칼국수 맛있었지.
랑 마라탕.
<laughs> 즐거운 시간을 보내줘서 저도 고맙습니다.
랑 짬뽕.
박수 짝짝짝짝.
다음에 봐.
안녕.